반갑습니다. 테스터훈입니다. 자, 오늘의 뉴메타는요, 바로 상향먹은 나서스의 패시브를 이용해서 체력 회복과 흡혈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좀비 나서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룬은 일단은요, 회복을 증가시켜주는 이 소생 하나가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상대가 원거리가 나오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W 걸었을 때 내가 상대한테 빨리 다가갈 수 있는 회속 접근, 상대는 느려지지만 나는 굉장히 빠르게 따라갈 수 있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요거 들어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비스킷 배달로 제가 또 회복 위주이고 체력 올리는 비스킷 가지고요. 그리고 착취를 가서 최대 체력 올리는 것도 있지만 나중에는 회복도 됩니다. 체력 개수가 있어요. 여기 회복되는 게. 그래서 착취를 가주도록 합니다.
미니언
첫템 갈라도 괜찮겠다.
안녕하세요.
아니 뭐야, 잠깐만. 아니 샤코야? 형제각은 bottom이야 저기는? 별걸 다 보네. 됐어 됐어. 어차피 근데 저래봤자 샤코도 저를 못 잡는 건 똑같거든요. 매한가지입니다. 둘 다 못 잡아요. 샤코가 저래봤자지 뭐. 뭐 할 수 있는데 니가. 비스킷 못 따요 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나 못 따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비스킷 먹어서 딱 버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죠. 좋습니다. 이러면은 토템 비사지 가도 되겠는데요? 미친 소리 같겠지만 맞습니다. 갑니다. 저 정령의 영상. 저 진짜 가요. 딱 되죠? 날아온다. 스킬 가속 챙기면서. 뭐야 이건. 가짜구나. 아, 진짜네? 아니, 궁인 줄 알았네. 어차피 너 안 잡아? 난 대포야. <laughs> 대포 스택 싸움 그만이야. 냥냥. 자, 하나 먹어주고요. 자, 레벨이 오를수록 그리고 이 생흡 효과가 점점 오르죠. 레벨 비례로 오르기 때문에. 스택이야. 착취야. 한번 때려. 한 대 더 때려. 피해. 맞아.
안녕.
스택이야. 미니언 먹어. 바쁘죠, 바빠. 맞아도 안 아파.
아군이
AP 샤코는 나를 때려봤자 안 아파. 박스는 스택이야. 보시면 제가 회복되는 게 괴랄하거든요, 지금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도 스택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를 때려서 생기는 착취도 스택이다.
깜짝이야, 씨. 뭐가 가짜고 진짜인지 알 수가 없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 진짜 안 아픕니다. 후. 가짜야? 응, 상관없어. 응, 상관없어. 회복돼. 아, 잠깐만. 무빙을 하면서, 무빙을 하면서, 무빙을 하면서, 회복 미쳤지, 그냥. 무빙을 하면서, 어? 일로와! 잡아버려! 와, 씨. 제가 체력이 2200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4400을 버텼어요. 미쳤죠? 자, 벌써 이 정도의 흡혈인데 앞으로가 기대됩니다. 상대의 AP가 일단은 둘 다 이거기 때문에 저는 마저를 올리면 되는데 그 전에 회복되는 거 위주로 또 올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음은 갈하를 갈까 합니다. 이게 또 회복이 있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해서 하면 샤코에 좀 대비가 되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핵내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아무리 봐도 진짜 같은데. 가짜네. 딜이 역시 잘 들어갔어. 괜찮아. 자, Q 한 방에 회복되는 거 보세요. 뚱. <laughs> 가짜네. 어느새 내가 피가 많이 찼지? 샤코 친구야. 어? 지금 나는 궁이 있는데 넌 궁이 없잖아. 아유, 그냥. 나 죽어. 나 피 안 달아. 나 회복돼 계속. 자, 이제 12 되면 아마 한 20% 될걸요, 가까이? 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마나 없는데, 진짜. 이것도 먹가일지도. 레드네? 근데 버티죠? 이상하게 피가 버텨. 아, 근데 내가 Q 마나만 있었어도 할만했을 것 같은데, 회복? <laughs> 버티죠? 예. 이번 턴 한 번만 잘 버티면 돼. Q 한 방! 잡았다. 쳤지, 그냥. 죽을 거 다 버텼다. 마나가 있었으면 아예 떡 발랐어요. 자, 미카엘 나왔습니다. 저한테 시식이 들어온다. 제압이나 에어본 아니면 일단 풀 수 있어요. 개좋죠? 아니, 셀프로 힘들지 않나요? 소라카 장인분이었나요? 몇 달 전이긴 한데 걸리자 맞았으면은 풀 수 있다 했습니다. 내 반응 속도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제 생음 24% 그리고 17% 체력 회복 증가 있고요. 여기 25% 증가 있습니다. 그냥 미쳐버리는 거죠.
어메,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딜은 약해도 유지력은 미쳤다고? 뭐야, 점멸 삥 났는데 쟤? 들어가시고요.
적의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저한테 귀찮게 하는 거 치면은, 자, 미카엘도 일단 풀고 다시. 아니 이거 씨. 아니 이거 간이나 몰려야겠네. 안 되겠네. 아니 야, 사일도 회복 미쳤어. 뭐야, 잡혔어. <laughs> 나에사 뭐야. 야, 끝나고 회복량 한번 보고 싶다. 얼마나 괴랄할지. 철거 한 방 먹이면 뽀재질 것 같기도 한데. 그렇지. 아우, 맛있다. 야미. 여기서도 회복 관련된 걸 가야죠. 절망 가야겠죠? 여기에 회복이 있으니까요. 진짜 회복만 봤다. 그래서 일반적인 나서스 Q보단 약해요. 광휘의 검, 그러니까 이게 주문검 효과 들어가서 빵 들어가면 데미지가 훨씬 센데 그게 없죠 지금. 아쉽게도 그 뽕맛은 없다 이 말이야. 돌아와. 몸으로 막아. 그렇지. 가짜네. 안 아파. 안 아파. 이건 좀 짜치네, 변한 거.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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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아니, 뭐, 핀들시티 온 거 같아, 이거. 폭탄 맞아도 버틸만해. 회복해주고. 미카엘에도 회복이 붙어 있습니다. 시원하게 해주고요. 너도 맞아. 어? 너도 나한테 회복 줘. 자, 자, 갈하 쿨 타임 다 돌았네? 나한테 내놔. 갈하 내놔. 갈하. 갈하. <laughs> 한 놈씩 갈하 주니까, 씨, 회복이 오지게 되네. 다만 라인 클리어가 안 좋다. 그리고 저런 거 잡으러 갈 수가 없다. 죽었다 깨어나도 못 잡으러 갑니다.
뭐야 이건. 연주를 해버리네. 따라가. 일단 한 놈씩. 갈하가 안 터진 놈 한 놈씩 때려. 이건 못 버텨. 어라? 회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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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땡김 인정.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놔! 갈하! 어? 나이스! 대질이었고 포탑 깨졌다, 야.
파괴했습니다.
가자. 넌 날 못 죽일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파괴했습니다.
아, 맞다. 포탑 없는 거지. 아, 저거 버그 언제 고쳐? 버그 좀 고쳐놔요! 부탁해요. 넌 갈하야. 야, 갈하가 킥이네, 이거. 회복력 이렇게 올려놓고 갈하를 가버리니까. 여기다가 끝없는 절망 가겠습니다. 방마저의 스킬 가속이 체력이 붙어있는데 회복이 있죠 또. 이번에 뭐 너프라고 부르던데 그래도 4초마다 이제 회복이 됩니다. 막템도 회복템이 있나? 회복템 또 뭐가 있을까? 아, 워모그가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워모그는 그냥 쳤죠. 회복이 있으니까요. 다른 템 회복템 있을 겁니다만 저는 이걸로 갈게요. 답 없는 겁니다, 다. 그럼 내가 뒤를 돌게, 얘들아. 얘들아. 내가 딜이 안 나오는 건 아니야.
전장을 지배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갈하. 일로 와, 너도. 갈하, 미카엘.
아군이
절망 피급 다 해. 너도 일로 와. 피급해. 갈하. 또 왔네? 야, 와라, 빨리. 요네야, 어서 와봐. 갈하? 아! <laughs> 아, 이건 죽네. 요네템이 범상치 않다? 왜 저래 저거. 어쩐지 안 아파하더라, 씨. 체력이 5600이야? 나보다 많네? 빨리 먹어라. 먹어봐, 빨리. 야, 얘 그림자 실수 났다? 진짜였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먹어보라. 자, 풀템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회복되고요. 추가 체력 얻어가지고 체력이 6000 가까이 됐습니다.
일로와. 그림자 썼네? 그럼 죽어야지. 일로와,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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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놈씩 터뜨려가지고. <laughs> 자, 다 먹어주고,
중입니다.
철거, 가시고. 자, 먹다 갑니다. 회복량이 미쳤습니다. 이거 끝나고 회복량 한번 보자. 딜량 보시면 압도적인데 회복량이 제일 궁금해요. 와, 6만! 야, 진짜 씨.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회복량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좀비 나서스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